예! 와! 저기 저기! 잡았어, 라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 꿈의 라이브 채널, 프리파라 채널, 아이돌 타임 프리 채널, 프리 매직 프리 채널, 두근두근 채널, 프리 채널 스타트영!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현실은 눈을 뜬 순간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노래 결정! <laughs> 잘 부탁해. 언제나 방긋방긋 프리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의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프리 이 코디로 겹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도... 뭐야 뭐야! 이 그룹으로 지금 바로 on air! 팔로워가 됐어! 프리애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간다! 트윙클 프리채널 코디. 여기서부터는 이 멜팡이 상대해주지 팡! 사천 년 역사의 권법을 사십 초 만에 마스터한 이 빠름을 너의 눈으로 봐봐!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귀여운 라이브 나에게 맡겨줘. 모두의 마음을 담아 해피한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Everybody showtime! 멋지고 귀여운 우리 둘이 또 다른 개성이 바로바로 혼자 스타트!
우리의 색다른 빛깔의 주얼로
서로가 두근대며 반짝이네.
정반대
인정해 또 달라 달라 더 빛나 빛나. 우리의 색다른
프리에그 캐치 도전! 고! 고! 프리에그 캐치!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귀여운 게 좋아. 하지만 아무 느낌이 없나 봐. 그래도 난 정말 좋아. 넌 말야 모든 게 멋지니까.
Yeah, yeah, yeah. My very very 멋진 걸 너에겐 아무 느낌 없어. 그래 그래 괜찮아. 난 반대로 끌리는 걸. 눈부신 열정과 비오비의 파워 서로에 이끌려 빛나네 우리
프리에그 캐치 간다.
서로를 인정해.
언제나
함께 보고 싶어.
귀여운 공주 박나래.
멋지고 귀여운 우리 바라봐. 오케이.
모두가 색다른 빛깔의 주얼로 언제까지나 영원히 함께야. 새로운 너의 눈에 담긴 내 미래야.
빛이란
함께 가보자. 정말 달라 달라 더욱 빛나 빛나. 우리의 색다른 주얼 캐치 퍼펙트 캐치 나이스 캐치 해피 럭키 다시 후르츠 바스켓 도전! 모두 좋아요 잘 받았어. 라비비의 응원이 전해졌어 라비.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네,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 결정! 빙그르르 룰렛 고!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획득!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고! 예! 빙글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Super rare! Super rare! Super rare! 계속 계속 간다. 미라클 룰렛을 끝낼 거야. 뿅뿅 프리에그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새로운 팔로워를 소개할게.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지호씨, 오늘은 아주 바쁠 거야.
Best shot station start. 여기 여기. 매력 뿜뿜. 매력 뿜뿜. 포토제닉. 매력 뿜뿜. 자, 포즈. 자, 포즈. 빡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하고 빨간 버튼으로 결정!
멋진 소녀들에겐 축복이 있다던데. 세상은 지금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단다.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